포스코 히어로즈는 개인의 위급 상황과 국가적 재난 상황에서 타인과 사회를 위해 의로운 행동을 하신 분들을 발굴하여 수상하는 사업으로 심정지 환자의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데 헌신하신 하트세이버 분들의 용기와 희생정신을 상찬하고자 마련되었습니다. 포스코 히어로즈에 선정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려움에 처한 타인에게 손을 내밀어 주신 것을 넘어서서 직접 심폐소생술을 통하여 이웃의 생명을 구하신 여러분들은 귀하디 귀한 분입니다. 그리고 의인들이십니다.
포스코 히어로즈 정태운 귀하는 신속한 심폐소생술과 빠른 현장 대처로 심정지가 발생한 환자의 소중한 생명을 구하여 우리 사회의 귀감이 되었기에 하트세이버 히어로즈로 선정하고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5년 5월 8일 포스코청암재단 이사장 장인화.
세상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구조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는 누구나 망설이지 않고 구조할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사회가 되었으면 하고 바랍니다.
이런 기회를 맞이하게 돼서 너무 기뻐요.
너무 뜻깊은 하루가 됐습니다. 정말 다 모두 감사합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이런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요즘 제 아들이 그 슈퍼영웅 뽀로로에 빠져 있는데 제 아들에게도 아빠가 이번에 영웅이 되었다고 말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